별이야, 제일 좋은 시간이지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파도 소리, 그리고 일출, 물멍. 해가 순식간에 별이 잠깐 안전하게 제 다리에 묶어놓은 사이에 휘리릭 떴어요. 오늘 하루도 여러분 무더위 잘 견디시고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. 무더위에 노동하시는 여러분, 이 파도 소리로 좀 잠시 더위를 식히시고 위로를 <laughs> 저도 곧 올라갑니다. 여러분 안녕. 별이도 안녕. 저기 프로 포토그래퍼들이 저 일출을 찍으려고 날마다 새벽마다 카메라 들이대고 있고, 저는 생각나면 찍고 또 하기 싫으면 안 찍고 이랬는데 오늘도 무더위가 예상되네요. 안녕 여러분.